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국인들의 첫 번째 쇼핑의 중심지인 명동거리에는 수많은 환전센터가 건물마다 하나씩 있을 정도이다. 하지만 국내에서 가장 비싼 임대료로 손꼽히는 명동거리에서 환전센터는 상식적으로 작을 수밖에 없다. 과거에는 사실 매장도 없이 길거리에서 의자에 앉아서 환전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 명동 입구에 위치한 세화 환전은 번역을 하는 매장에서 환전 업무를 겸하고 있는 곳이고, 포스트 환전이라고 간판이 걸려있는 곳은 임대료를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한 것으로 보이고, 모두 환전은 구월 삼십일 자로 영업을 종료한 상태이다. 중국대사관 앞에 위치한 A 환전센터는 일 평 남짓한 환전 매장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 또한 한중환전이라는 곳은 일 층 매장을 포기하고 위층에 환전 매장을 둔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환전을 위해 위층으로 올라갈 사람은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 밀리오레 쇼핑몰에서 밀리오레 호텔로 바뀐 건물에는 호텔 로비에 환전센터를 두고 있다. 또한 밀리오레 호텔 앞에는 환전을 위한 자동화기기도 설치되어 있는데 사용자는 드문 편이다. 그런 가운데 스물네 시간 환전을 간판에 내걸고 최근 버디익스체인지, 버디익스체인지가 등장하며 환전센터 위 개념 자체를 바꾸어 놓고 있다. 본지 기자가 방문한 시월 이일에는 입구부터가 다른 환전센터와는 달랐다. 입구 오른쪽에는 밀리오레 호텔 앞에 설치되었던 자동화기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럭셔리한 화장품들이 전시, 판매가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간 순간 그 규모 자체가 남달랐다. 환전 손님들이 편안하게 쉬면서 음료수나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휴게시설은 마치 커피샵으로 착각할 정도였고, 그 옆에는 젊은 층 환전 손님을 위해 장신구 등을 착용하고 사진을 찍는 공간, 케이스타들 관련된 굿즈를 파는 서점, 문구 형태의 판매점 등을 갖춘 곳이다. 이곳은 환전센터와 중소기업 제품 홍보관을 접목시킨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명동 일 호점을 시작으로 인천역 바로 신호등 건너편의 이 층짜리 매장으로 올해 안에 오픈 중이고, 부산, 제주, 경주 및 베트남, 캄보디아 등 국내외로 사업을 확장해 나갈 방침이다. 특히 이곳에는 화장품을 필두로 주얼리 등 대한민국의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할 수 있는 홍보관으로 자리매김하면 새로운 비즈니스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여진다.